귀여운 외모와 온순한 이미지로 호주하면 캥거루가 떠오르는데요. 캥거루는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캥거루에게는 잔혹한 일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캥거루는 최대 육십 킬로미터의 속도와 삼 미터 높이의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으며 주식은 풀을 뜯어먹고 생존을 위해 물이 거의 필요하지 않아 몇 달 동안 물을 마시지 않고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캥거루가 뜬금없이 물로 들어가 귀엽고 순진무구한 표정으로 바라본다며 귀여운 캥거루의 모습에 자칫 따라 들어갔다간 죽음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호주의 생태학자인 그레미 콜슨 교수는 자신의 이웃이 물에 들어간 캥거루에 의해 불테리어와 같은 맹견 두 마리를 잃었다고 하는데요. 아프리카의 초식동물들이 그렇듯 캥거루도 위험을 느끼면 물로 뛰어들고 초식동물인 캥거루가 동물을 죽여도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제발 자신을 따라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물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고를 무시하고 귀여운 캥거루를 따라 물에 들어간다면 자신이 지닌 강한 팔과 발톱으로 마치 물귀신과 같이 필사적으로 상대를 익사시켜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귀여운 외모에 속지 마시고 캥거루가 물속에 들어가 바라본다면 한시라도 빨리 도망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 오늘도 소중한 일 분을 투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로 할게요.